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육 페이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아니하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라. 아멘. 어, 여러분, 예, 오늘 함께 읽은 본 말씀 가지고 주님만을 따르는 삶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 이 본문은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한 내용인데요. 어, 베드로가 이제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어제. <clears throat> 본인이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고 사람들이 베드로의 팔을 벌리고, 어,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어, 순교를 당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어제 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이제 궁금한 게 저만 그럽니까? 옆에 보니까 사도 요한이 있어요. 제자 요한이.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요한도 이제 저처럼 그렇게 순교하는 건가요? 라고 그렇게 묻는 겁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걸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요한이 어떻게 되든지 그거 네가 너무 상관하지 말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어, 비교하는 건 좋지 않다라는 것이죠. 네. 우리는 요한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이 뭐냐라고 하면 신앙생활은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 다른 사람을 보는 게 아니에요. 오늘 베드로는 어, 비교하고 있습니다. 누구와? 자신의 같은 동료인 요한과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베드로 입장에서 봤을 때 요한이 상당히 라이벌 같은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베드로 성격을 보시면 알겠지만 베드로는 굉장히 다혈적입니다. 성격이 급합니다. 실수를 좀 많이 합니다. 그런데도 베드로는 자기가 수제자다 이렇게 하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베드로가 했던 말을 기억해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부인해도 나는 주님 부인 안 할 겁니다 라고 할 만큼 어, 자기가 가장 주님을 잘 따른다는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좀 약간 우월의식을 가진 그런 자였어요. 근데 요한을 보니까 요한은 굉장히 차분하고 모범생 같은 성격입니다. 어, 실수하지 않아요. 신중하고 자꾸 비교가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알지만 요한이 제자 중에서도 요한복음을 기록합니다. 그 요한복음은 공관복음하고 또 마태, 마가, 누가하고 다르다 그래요. 그 문체나 내용이 깊이가 굉장히 다릅니다. 굉장히 잘 써졌어요. 그것만 쓴 게 아니라 요한 서신이 있습니다. 요한 일, 이, 삼 서. 그리고 성경을 마지막을 장식하는 게 요한 계시록이에요. 와, 베드로는 그에 비해서 베드로 전후서만 썼어요. 누가 보면 그렇습니다. 야, 요한이 사역이 훨씬 잘했네. 요한이 훨씬 정말 더 충실, 충성된 제자네. 우리 그렇게 비교할 수 있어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어, 요한이 굉장히 더 어떤 면에서는 더 탁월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베드로 입장에서는 자기는 실수하고 예수님은 자기에게 십자가에서 죽, 순교할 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 그럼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보니까 요한은 늘 어, 별 실수도 안 하지만 잘 되는 것 같거든요. 뭔가 주님을 더 많이 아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어, 요한은 어떻게 되냐고. 예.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십이 절 말씀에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요한이 만약에 그럼 순교 안 한다고 했을 때 네가 억울해할 게 있냐? 요한은 내가 요한에 맞는 게 있을 수 있고 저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에 맞을 수 있는데 그거를 네가 상관할 게 아니다. 너는 나를 따르는 거야. 너는 내가 너는 순교하라 하면 너는 그냥 순교하면 되는 거야. 내가 저 사람은 순교하지 않게 하겠어 하면 그냥 그건 내 소관이야. 근데 왜 너는 왜 다른 사람은 저렇게 하는데 나는 안 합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나가서 얘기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아니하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가가지고 야, 요한은 안 죽는데 요한은 저 봐봐. 저는 요한은 힘든 일도 안 하려고 하고 예수님 곁에만 막 이렇게 저렇게 있고 하면서 결국 요한은 편안하게 이렇게 사역하는 것 같다. 예. 나는 뭐냐? 예수님 나보고 죽으라고 하신다. 나만 이렇게 고생하냐? 뭐냐면 형평성의 질문을 던질 수 있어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수님 믿는데 왜 똑같지 않거든요. 어떤 사람은 별로 고생 안 하는 것 같은데 신앙심도 좋고 일도 잘 풀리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싶을 정도로 엄청 고난도 많이 당하고 뭐 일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아, 불공평하잖아요. 주님, 아, 나도 똑같이 해주세요. 저 사람 저렇게 잘 되듯이 예수님 믿고 잘 되듯이 나도 예수님 똑같이 믿었으면, 아니 나가 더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잘 되게 해주세요. 할 수 있어요. 그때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너는 나를 따르라. 그건 네가 생각할 게 아니다. 저 이 말씀이 꼭 저에게 주시는 말씀 같았어요. 네. 제가 최근에 굉장히 비교의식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같이 공부했던 이제 그 동기 친구들이, 아는 친구들이 다 어떤 교회에 좀 규모 있는 교회에 청빙 받아서 담임 목사로 가고 뭐 이렇게 극동방송 같은 데 보니까 아, 비슷, 아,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 했는데 제 동기예요. 아, 그러니까 아, 같이 공부했고 나도 열심히 했는데 막 비교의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그 마음속에 막 이게 어, 나도 서둘러야겠다. 나도 이럴 수 없지. 나도 그런 교회로까지는 못해도 우리 교회를 성장해야겠지 막 이런 마음을 했는데 주님이 그러는 거예요. 너가 누구를 따르고 있느냐? 네가 왜 다른 사람 사역을 따라가려고 하냐? 너는 내게 맡겨준 게 있다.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진짜 교회를 사역하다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어떤 분들은 뭐가 그렇게 하나님께 그 사랑을 많이 받아서 아주 큰 교회 건물도 짓고 저렇게 하시는데 나는 왜 안 되냐, 이렇게 누군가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나는 누구를 따르고 있는가? 주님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나는 내게 맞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예. 어, 우리가 성경을 봐도 사도 요한은 요한에 맞게 쓰임 받은 거고, 베드로는 베드로답게 쓰임 받은 거예요. 예, 성경에 전혀 못 쓴 사람도 있습니다. 제자 중에. 어, 그렇다고 해서 억울하다 할 필요가 없다. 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은 무엇을 하셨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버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예. 그저 나의 삶이 오늘도 주님을 따라가면서 내가 죽어지는 삶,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누군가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는 삶, 그 삶으로 주님이 내게 부르셨을 때 그것을 내가 순종하며 가기만 한다면 그 사역의 외적인 모습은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 주님은 우리에게 충성을 물어보세요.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예. 그 충성이 주님께 대한 충성이라는 거예요. 그냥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다해서 주님을 따라가는 것. 네. 그 모습은 다 제각기 다를 수가 있습니다. 주신 분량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어, <clears throat> 이 가장 우리를 어, 주님을 따르는데 어렵게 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항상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에 있습니다. 네, 비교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하나님이 모두를 다 똑같이 만들지 않으셨다라는 것이고, 각자에 맞는 어, 은사와 다 사명을 주셨다라는 것. 우리가 성격도 보면 엠비티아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외향적인 사람도 있고 내향적인 사람도 있고. 음, 근데 저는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요한처럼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 음, 사도 요한이 성경도 많이 썼고, 그리고 사도 요한은 나중에 밧모라는 섬에 가서 거의 그 순교하지만 죽긴 하지만 유배를 가간 상태였기 때문에 이렇게 막 그 십자가에 못 박힌다든지 뭐 칼로 이렇게 죽인다든지 좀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긴 했습니다. 예. 음, 그랬을 때 아, 참 그런 사역이 더 낫지 않나. 베드로는 이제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힐 정도로 아, 그런 사역을 감당을 했는데, 어, 우리 이렇게 제가 이제 제 경우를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분명 사역이 다릅니다. 이렇게 기존 교회에 청빙을 받아가서 하는 사역도 있고, 어, 저는 저도 이렇게 묻고 싶은 거죠. 이렇게 왜 나는 아무 기반이 없는 이 화순에 와서 이렇게 다 모든 것을 만들어가며 이렇게 해야 되는가라고 했는데, 어, 내게 주시는 은사가 다르고 사명이 다르기 때문이다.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개척도 굉장히 어려운 것이고 청빙 받아가서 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기존 교회를 계속 유지하는 것도 어렵고 뭔가를 새로 시작하는 게 어려워요. 어, 베드로처럼 순교하는 자들도 있고 어떤 자들은 그렇게 순교하지 않고 또 편안하게 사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주님을 따르고 주님 충성하는 거예요. 자기에게 맡겨진 대로. 근데 베드로 같은 사역을 요한이 할 수가 없고 요한 같은 사역을 베드로도 할 수 없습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 사도 요한처럼 유배 가가지고 조용히 있으면 안 돼요. 아마 사도 요한은 거기서 주님의 그 말씀을 신학적으로 엄청나게 분석하고 해석해서 했어요. 예. 그래서 사도 요한, 이 요한 신학이라는 게 굉장히 심오하다고 해요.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근데 베드로는 아주 활동적이고 그런 사람이라 있으면 빨리 나가가지고 아마 유배를 했어도 막 나가서 했을 거예요. 예. 또 요한도 베드로처럼은 할 수 없습니다. 예. 베드로는 굉장히 스펙타클한 사건들이 많이 있어요. 주님, 어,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 안 됩니다. 해가지고 예수님한테 사탄아 물러가라 이런 말도 들었고요. <laughs> 그런 사건이 베드로 때문에 성경은 되게 재밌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요한은 별로 재밌는 게 없어요. 조용히 있었기 때문에 뭐 별 사건이 없어. 근데 베드로는 어, 기억하시죠? 배에서 내려가지고 주님 나를 걸어오게 해주십시오. 베드로 간 거예요. 엄청 재밌는 사건들이 많이 있어요. 물에 빠졌다가 어, 그리고 막 말고에 길을 쳤잖아요. 그 주인공이 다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다른 제자들은 그런가 그런 어떤 재밌는 사건들이 없어요. 베드로가 그 하면서 얼마나 주님도 저는 뭐 재밌었을까? 아, 베드로 때문에 막 에피소드가 많으니까. 예? 그리고 나는 주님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했고 세 번 부인한 그 사건이 나온 사람이 누구예요? 베드로예요. 요한은 별로 얘기한 게 없어요. 예, 베드로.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 찾아오셔가지고 이십일 장에도 누구하고 대화를 많이 하세요? 베드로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 베드로를 진짜 사랑하셨구나. 네, 다 똑같이 사랑하셨어요. 예, 근데 베드로에 맞게. 근데 왜 베드로는 그렇게 특별하게 죽음을 당했을까? 그렇게 힘들었을까? 왜 요한과 달랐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좀 특별했어요. 아, 여기 말씀처럼 이 사람들보다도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너가 더 사랑하니까 더 힘든 거 해봐. 예. 네가 그만큼 사랑하기 때문에 네가 감당할 수 있을 거야. 예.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마 요한은 더 덜했을지도 모릅니다. 요한이라면 그 힘든 거 감당 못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니까 내가 너는 좀 그렇게 특별하게 나 사랑하니까 좀 더 힘든 상황에 여러 가지 에피소드 좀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하신 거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우리는 누구 다른 사람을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것, 내가 오늘 충성하면 주님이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내 종아, 이렇게 하실 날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른 거 보지 마시고 비교하지 마시고, 그쵸? 내게 주어지신 주님의 사명, 내게 주신 대로 주님, 내게 주신 만큼 충성해 간다면 주님께서 잘했다고 칭찬할 올 것입니다. 오늘 또 주님만 따라가시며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굉장히 무겁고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을 위해서 끝까지 충성하시며 오늘도 승리하시는 삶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약하고 연약하지만 주님만을 바라보고 따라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게 하시고 그 비교를 통해 내 자신을 낮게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부르셨다는 그 놀라운 은혜들 바라보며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고 내게 주신 사명 감당해 나가는 우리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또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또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